안녕하세요. 6단계 음료수 퀴즈입니다. 그럼 한번 초기화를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제 채널에서 뭐 엉뚱한 댓글 달지 마십시오. 이것 때문에 계속 피곤해서 그때 좀 영상을 그동안 못 찍은 거예요. 계속 댓글을 읽어보고 그러니까 실수했네요. 댓글에 뭐 이상한 쓸데없는 댓글을 막 달면 제가 그냥 삭제를 할지 차단으로 할지 그냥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한 과자 퀴즈를 했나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아, 과자 퀴즈를 안 했네요. 깜빡하고. 아, 그냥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음료수 퀴즈까지 한번 해보고 좀 힘드니까 한번 벌꿀 1%네 여기. 근데 소래논이 약간 좀 맛이 없지 않나요? 소래논은 약간 몰랑팝 이거 처음 들어보는 음료수인데? 여러분들 이거 뭐라는 거야? 초 아니에요? 초가 아니라?
한번 여기서 마칠게요. 이제 150명 되면 한번 Q&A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200명 되면, 뭐 할까? 200명 되면, 아니다, 200명은 좀 그랬다. 300명? <laughs> 그냥 200명을 할게요. 200명 되면 한번, 뭐 할까? <clears throat> 200명 Q&A를 한번 해볼까요? 만약 300명 되면, 300명 되면 약간 좀 생각을 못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